시선으로 바라본 여자.
여자의 시선으로 바라본 남자.
동상이몽 너는 내 운명.
너는 내 운명.
자, 오늘 special guest 지난주에 이어서 못다한 이야기가 꽤 많습니다. 우리 조현재 씨 나오셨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예.
조현재 씨는 역시 5개월 차라 좀 다른 게 결혼 후 제일 힘든 점이 아내랑 떨어지는 거다.
아, 아내가 보고 있을까 봐 일부러 그러시는 거예요?
사실인가요?
아니 근데 저는 연애를 길게 해서 그런 거보다는 그냥 뭐 늘 붙어 있는 게 많으니까 예, 너무 붙어 있어가지고 사실 친구가
네.
결혼 전에도
많이 없어졌어요.
아, 둘만 만나는 스타일이구나.
맞아요, 그렇게 돼요. 예.
뭐 일하러 가기 전에 일부러 제가 짓궂게 못 가게 막 이렇게 잡고 예, 좀 그런 거,
네.
옷도 숨겨놓고 그래요?
예.
신발 감추고. 예.
예, 좀 일부러 지각하게끔 막 이렇게 장난하고.
가지 마, 막 이러고.
조현재 부부의 동상이몽은 뭐가 있을까요?
MSG 이몽이라고 해야 될까요?
어? MSG.
사실 와이프가 좀 건강 음식을 많이 챙겨 먹는 타입이에요.
자연주의.
아하.
전체적으로 간도 좀 적게 하는 편입니다. 예.
약간 절밥처럼 간다는 거죠?
좋네.
아니 혼자서
네네네.
절밥처럼.
그치?
대부분 이게 결혼 지금 5개월 차면 살이 좀 쪄야 되거든. 왜냐면 둘이 계속 먹어야 되거든, 원래 결혼하면.
엄청 찌죠.
뭐 해주고, 맞죠, 그죠?
예, 신혼 때.
마찬가지죠.
맞아요.
다 마찬가지.
야식 먹고.
강경준 씨 살 많이 빠진 것 같은데, 결혼.
저요? 요새 이슬 만들어서 그런가?
어?
얼마나 flirting을 한다고.
뭐야? 뭐야? 어우, 왜 이렇게 능글능글 만들어졌어?
예.